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네, 정의대박의 이재훈입니다.
알람 설정.
아, 제가 이제 외국 방송사에서 와서 음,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어, 뭐 비비씨나 뭐 씨엔엔이나 이런 데서 어, 유명한 방송사죠. 이런 데서 와서 질문을 하는 내용 중에 꼭 이제 이런 내용이 들어가더라고요. 어, 니네 나라는 이런 치료를 위해서 정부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느냐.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찾아보게 됐던 것 같아요. 이 도박 중독의 치료 방법에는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음, 의학적인 치료에 대한 어, 또 사람들의 인식이라고 할까요? 이런 게 조금 낮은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카지노나 이런 문화가 오래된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의학적인 치료, 중독에 대한 어떤 치료제를 복용하는 거, 이제 이런 게 상당히 많이 어, 알려져 있고 상당히 많이 연구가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뇌에서 발생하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 이 뇌가 뭐, 어, 습관이 들어서 하는 뭐 도박의 문제를 어떻게 약 가지고 치료가 가능할까, 뭐 이런 게 의아하신 이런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 제가 봤을 때 도박 중독이 가장 효과적으로 치료가 되기 위해서는 주변의 가족분들의 관심도 필요하고요. 또 도박 중독을 잘 이겨내 나가기 위한 어떤 멘토, 상담을 해주시는 분도 필요하고, 또 뇌 건강 상태를 좀 잘 만들어주는 그런데 도움이 되는 의사도 필요하고, 또 이런 중독에 관련이 되어 있는 뇌의 이상을, 뇌 호르몬의 이상을 교정해주는 약물 치료도 필요하고, 이런 다양한 치료가 좀 복합적으로 돼야 가장 효과적인 치료가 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옛날에 인터넷 중독에 대해서 어, 많이 진료를 할 때, 어, 그때는 뭐 아이윌 센터라고 하는, 네, 어떤 센터들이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는 센터들이 좀 있고, 거기서 이제 어떤 해에는 뭐 일 인당 오십만 원까지 치료비 지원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이 좀 생겼다가 또 없어졌다가 이런 것들이 좀 됐었어요. 도박 중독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도박관리센터라고 하는, 어, 이제 기관이 있어요. 그래서 도박 중독 때문에, 어, 어떤, 어, 치료나, 어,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는 기관인데요. 어, 거기 여러 상담해 주시는 분들이 상주를 해 있고요.
그분들한테 상담 치료도 받으실 수가 있고, 또 어떤 병원 치료나 이런 거에 대한 지원도 받으실 수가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우리나라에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뭐 언제 어떻게 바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 제가 모르기 때문에 분명히 제가 확실하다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데, 지금 현재는 도박관리센터에서 어, 치료가 의뢰가 돼서 저희 병원으로 이제 오신 이런 분들은 약 국가에서 한 팔십만 원 정도의 치료비 지원을 받으세요. 네, 그 중에 한 이십사만 원 정도는 처음에 오셨을 때 검사 비용으로 어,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팔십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비용은 이제 오셨을 때 외래 진료비, 뭐 상담비라든지 뭐 약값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지원, 네, 이런 거를 받으실 수 있게, 네, 그렇게 이제 지원이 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 도박관리센터를 방문을 해서, 어, 음, 아마 상담을 받아보시면 느끼실 텐데, 예, 그곳에서 뭐 상담이라든지 또 이제 뭐 금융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어떤 뭐 조언을 받으실 수가 있고, 컨설팅 이런 것들을 받으실 수도 있고, 또 거기서 의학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제 협력 병원들이 있어요. 저희 병원도 도박관리센터 협력병원 중에 하나인데요. 협력병원에 연계가 돼서 이제 치료비 팔십만 원에 대한 어떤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게 이렇게 현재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려워 생각하지 마시고, 어, 또 계속 뭔가 덮어두고 이러려고 하지 마-, 마시고 좀 적극적으로 이 도박 중독의 전문가를 찾아서 조금 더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도움을, 어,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추천을 해봐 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런 뭐 국가에서 지원이 되는 이제, 어, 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한 어떤 지원이, 아, 조금 더, 더 많아져서, 어, 어, 치료를 받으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고, 뭐 저도 외국 언론사나 이런 데서 인터뷰를 왔을 때 조금 더 당당하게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어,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아, 이런 이제 미래가, 아, 더 좀 좋게 만들어졌으면 좋겠네요. 네. 자, 그러면은, 어, 좋은 정보 되셨기를 바라고요. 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